영양군이장연합회는 25일 영양군민회관에서 오도창 군수, 김영범 군의장 및 115개리 이장과 가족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24회 영양군이장연합회 한마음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올해로 24회째를 맞이하는 이번 한마음대회는 행정의 최일선에서 고생하는 이장들을 격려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개회식, 우수이장 표창, 체육경기, 읍면 장기자랑 등 모두가 어우러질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또한 한마음대회 행사로 각기 다른 읍면에서 마을의 대표자로 수고하는 이장들 간의 화합 및 결속을 다졌으며, 제기차기, 계주 등 체육 경기와 장기자랑 진행을 통해 잠시나마 일상의 스트레스를 잊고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손상득 이장연합회장은 항상 지역의 발전을 위해 헌신과 노력을 해주시고 계시는 이장님들께 감사드린다며 오늘 행사를 통해 이장들 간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고 소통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오도창 영양군수는 지역의 든든한 버팀목이자 군민과의 행정을 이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신 이장님들께 항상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이장님들께서 주민화합과 지역 발전에 더욱 힘써주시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경북 도민방송 김민희 기자였습니다.